만화방초.
어.
고성의 만화방초라는 곳이네.
응. 나 이것이 참 잘 어울린다.
그래? 주차장이 엄청 커.
삐뚤삐뚤하네. 우리 언니가 어디 있을까요?
저쪽에 있겠지. 등산로인데?
왜 주차장에 가지는 거야?
이게 개인이 하는 게 아닌가 보다, 정아야. 그죠? 이 정도 규모면.
왜 주차장이 또 따로 있나?
저 위에 주차장이
왜 없노, 언니가?
화장실이고.
응.
어제 그 마지막 홍주는 안 못 쓰는데.
수국이 조금씩 피했네.
어때? 아, 맞네. 지금부터 피나? 벽방산이네, 벽방산. 등산로야. 무해암 벽암사 만화방촌 200m.
아, 저 위에 주차장이 있나 보네.
그 못 가게 했는가 보네. 다 있어갖고. 그자 정아야. 저 수국 봐라.
아, 썰렁한데, 우리 자기 또 방해하는 거 아이가?
개하네.
햇빛이 나면서 이렇게 너무 어울리네.
좀 있으면 개하네. 수국이 많네.
제가 그레이스 정원 가봤나?
안 가봤어? 그것도 좋던가?
좋아. 언니야!
어때? 아이고, 아이고.
아, 이것도 시크한 척하고 있다.
<laughs>
아이고, 잘.
요새 아, 이 전신에 다 수국이가.
어. 아이고, 대라.
안내가 못 가게 해요. 아따.
아, 날씨가 좋을 것 같더니 왜 이래?
그 좋지.
그래도 햇빛이 나야.
음.
형부, 잘 있었시오.
<laughs> 예.
아, 그레이스하고 느낌 비슷하긴 하다.
똑같지 뭐.
응, 아이고, 대라, 아이고, 대라.
아이고.
아이고, 대라.
얼음 먹은다고?
어.
그 오른발이 펴도 내가
우리 여기 됐어.
너 주차장 있네.
아, 그럴래.
그러니까 내가 위에.
여도 주차장이 있어.
아, 나는 위에 계속 두 칸이라서 위에 그건 줄 알았어.
위에 있다고.
밑에 위에.
어, 수국이 많네.
근데 확 피지 않은 것 같다, 이제.
지금 아직 이런 6월 초부터니까 이제 중순쯤 말돼야 제일 이쁘지.
아, 이걸 말해?
6월 중순이나 말돼야 이게 확 되지.
6월 말이나 7월 초 돼야 된다니까.
어제부터 시작이거든 축제 기간이.
어, 어,
아, 이제 시작이구나.
이제 시작이라서.
예, 이게 우리 이제 쉬니까 이제 이렇게 하고 온 거지 그냥 바람 쐬러.
이제 인행기 다 펴야 돼, 인행기.
음,
인행기 다 펴야 된다니까.
그때 막 그래서 우리 갈 때 그때가 한창이잖아.
어,
그때 만개했었지.
그때처럼 돼야 돼.
어. 고성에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네.
무슨 이거 그레이스 공원도 진짜 이쁘더라 이거 그죠?
그랬어, 이뻤어.
어, 고성이 또,
저쪽 옆으로 절 가는 게 있다. 남철을 가면 남철을 가면 숲이 풍겨지고 좋거든 이쁘고.
어. 아, 햇빛 쫙 나오면 좋겠구만.
나무 봐라 물 먹은 거 봐라.
어.
해운대는 태종대는 한 개도 안 폈잖아.
어?
태종대는 한 개도 안 폈어.
태종대?
어. 태종대는 하나도 안 폈더라.
어,
한번 태종대 갔다 왔어?
어저께.
어제요?
뭐 볼일 있었나?
어?
어제 놀러.
놀러
언니와
어, 태종대
갔는데.
같이.
좋지.
어.
어제 비가 왔는데.
어이구, 그만.
어제 오늘 내일 친다 이가 썰이다 이가 썰.
아이고.
어,
모임에 갔어요?
아니.
두 분이서?
우리 둘이 가서 누가 가겠노?
어?
둘이서 가고.
둘이.
어제 비 와서 분위기 좋았겠네.
어, 진짜?
아, 비 왔는데 뭐.
아니, 얘기를 하지. 그래서 같이 가고로. 어? 어제 근데 비 왔잖아.
태종대 가서 비 왔어.
비가 왔어.
그냥 한 바퀴 드라이브만 하고 내려왔어.
비 와서 그냥 하루 종일 드러냈었다.
아, 하루 종일 술 마셨네. <laughs>
맥주 먹고.
비가 그 앞에부터 썰이 신났고 이렇게 할까
막걸리 먹고.
아, 여름에는 확 폈다.
어쩌겠는데 비가 온다 해서 연락
음,
응?
안 했었거든. 근데 오늘 보니까 비가 안 올 것 같아서 니한테 연락했다.
음.
아, 여름은 확 폈네.
아이.
이게 꽃 색깔이 그거별로 다르다며. 어, 토지별로.
토질별로 다르대.
아, 종자는 같은데.
어, 요 뭐 산성 뭐 이런 거 있잖아.
응, 그래?
나도 이게 종자가 이런 줄 알았더만은 내 그거 똑띠기 그 힘 있다 이가 그게 근데 아야 똑같은데 이 토질이 다 달라 하더라고.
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. 어,
내가 정말
음,
어, 진짜?
이렇게 응.
요 한 번 있어, 저요.
훈장 달아. 내가 때렸다, 이거.
예?
때리려면 야무지게 때리던데 어중간에 때리면 못하고
어, 빗나갔어.
근데 얼굴에 키스 안 해야 되는데 얼굴에 키스를 했다.
빗나가, 빗나가 버렸어.
어중간에 그러면 되나? 왜 어디서 그런 거야?
<laughs> 캠핑 가갖고.
캠핑 가갖고 밤에 이제 화장실 가야 되는데 같이 가는 아저씨가 산으로 가면 자기도 따라가자고.
캠핑 장소 왜?
턱이 있는 거
어, 자빠졌어.
이런 데
그래서 뭔가 고바위로 더 올라가야 된다.
안경 안경 안경.
갑시다.
입장료도 있네. 어이구야, 비싸네. 5,000원이다.
그레이스 중에는 10,000원인데.
어, 그래요. 어,
그래서 몇 년 전에는 그 정도 안 받았는데 지금 그래 받아요? 우리 그때 같은 그랬어.
어이구야.
6,000원이면 3,000원인가 4,000원 주고 갔다 이가.
기억이 안 나.
5,000원이네.
이게 더 싸네?
그래도 달라 꽃증은 뭐, <laughs> 그래.
베트남도 못한대.
요즘은
아, 예쁘게 잘 해놨네.
잘 해놨네.
좋네. 아, 얼마하다.
아니, 내가 그래서 가보다 한 게 아니라, 이거 가보라 하는 게라.
어.
꽃이
<laughs>
아주 자기가 이쁘다고.
예쁘네.
그래서도 잘 해놨더라.
나오고.
이거 개인이 하는 게 아닌가 싶은, 개인이, 우와, 대단하네.
개인요. 예.
그래서 이게 개인이다 이거.
그래서도.
어, 또.
그래서는 저 사람이다. 그래서는 누가 국내 온천
온천은 그 주인이 한다고.
영복 오늘 얼굴 좋네. 어제 푹 씻어서 그런갑다.
어제 씻다, 이거.
어.
국내 온천에 온천 하는 사람이 하는다 이거.
맨날 잠을 못 자, 또 그래.
이야, 대단하네. 산을 아예 사붙다.
아, 저쪽으로 정문 저쪽에 들어가야 돼. 남길 들어가 볼까?
아.
국내 온천 그거 하는 사람이 그래서 공부했잖아.
음.
온천도 돈 벌고 그것도 돈 벌고.
음.
들어가 하나,
개인이 했구나.
개인이 했네, 개인이. 5,000원.
이게 지금 하도 피나고 이래야 되는데 이제 안 폈다 이거 그죠?
사생활 공간이다.
이게 관리하는 사람들이 살겠지.
그렇겠지. 황토집이네. 그죠? 황토야, 황토.
장딱지 지금 오래간만이다.
어, 맞네.
오, 장딱이네.
아이고, 장딱 오래간만이다.
장딱이 있네.
어따요.
저 키틀 저거 장딱 봤나?
꼬리 봐라. 저기 하나씩 빠지잖아, 그냥.
예.
그지?
장딱.
장딱 저 큰 거 한번 봐봐.
저기 하나씩 쑥쑥 빠지잖아.
저 옛날에 보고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 이거 또.
뭐 장다?
그래.
응.
방목에 키우네.
좀 나와봐라. 인물 좀 구경 좀 시키지라.
아, 이거 뭘 건다고?
이게 언제 생겼지?
저거 7년 정도 됐어요.
예. 7년 정도 됐다고요?
아, 그 학교에 시작한 지는 7년 됐대요.
와.
축제 기간 시작한 지는.
축제기에는 7년 앞에 생겼는데
아.
그래서 자기 이제
아니, 요새 이런 게 돈이 되는구나. 그리고 인간극장에도 진도에 자기야 꽃을 막 가꾸더라, 아이가. 그러면 손님 받는다고.
그래, 그래. 작약, 작약.
이렇게 하면서
그래서처럼 우리 가면 이게 얼마나
야, 또 산을 뭐 엄청나게 샀네.
일로 한번 들어가 보자.
예. 벨라의 정원이네.
그래서 꽃을 갖고 입장 가고 다 돈이 되네.
그래도 정아야, 저, 남이섬도 입장료가 얼마 안 했던 것 같은데. 8,000원.
그치고는 남이섬 돈이 싸다.
그래, 남이섬이 싸기다.
야, 서봐라. 이때 야구지라도 꽃 한번 찍어보자. 아, 꽃.
꽃이 핀 데 가서 찍어야지.
아, 이거,
어, 꽃, 저 많이 폈어.
저거 많이 핀네, 뭐.
어.
아, 이거 계속 크게 힘내 찍은 데가 이렇게 너무네.
저는 뭐 녹차가.
색깔.
아, 저 위에가 계속 있네.
이게 녹차가 또 좋고.
좀 더 있으면 더 예쁘겠다.
어제가 시작이.
어, 네.
그 정도.
중순에서 말이 오는 게 제일.
소피야, 진짜 피기 시작.
아, 여기 위에 머리 이렇게 얹히고 있어요.
아니, 선글라스 끼 화장 안 하면 선글라스 끼.
요게.
기다려, 기다려.